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영동여고를 졸업하고 현재 중앙대학교 화학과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송지은이라고 합니다.
어떤 전형으로 대학을 가셨나요?
저는 학생부 종합전형 중 중앙대학교의 다비치형 인재 전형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
자신만의 공부 비법이 있나요?
저는 따로 노트를 하나 구입해서 수업마다 들고 다니면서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, 수업 내용을 모두 적었고 그 노트 하나를 공부 내용 정리에 쓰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.
세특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나요?
먼저 주요 과목 국영수는 조끼리 하는 발표나 개인 발표 등에 주도적으로 참여했어요. 특히 수학은 친구가 한 풀이 말고 또 다른 나만의 풀이를 발표하는 자세를 보였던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진로와 관련된 과학은 성적 발표뿐만 아니라 방과 후 학교, 야자 시간에 하는 교육 경쟁력 강화 사업 프로그램 클러스터 수업에 참여한 게 큰 도움이 되었어요. 나머지 사회, 제이외국어, 예체능은 나랑 관련 없다고 참여하지 않기보다는 시키는 건 다 하자라는 자세로 임하면 좋은 세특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.
내신과 수능을 어떻게 병행하셨나요?
저 같은 경우는 삼 학년 들어설 때부터 수능보다는 내신으로 대학을 가겠다고 마음을 먹어서 수능 준비는 최저 공부만 하고 내신에 더 힘을 주는 식으로 병행했습니다.
슬럼프를 어떻게 극복하셨나요?
삼 학년 때 한 번 슬럼프가 왔었는데 그때는 담임 선생님께 솔직히 말씀을 드리고 자습을 하지 않고 집에 가서 쉬었습니다. 하루 정도 쉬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셨나요?
저는 체력 관리는 따로 하지 않았고 체육 수업을 하고 방과 후 배드민턴 수업을 신청해 배드민턴을 치는 정도로 했습니다. 수업 시간에 잠이 올 때는 지금 자면 여기서 시험 문제 나온다 라는 생각으로 버텼던 것 같아요.
시간은 어떻게 관리하셨나요?
수면 시간은 줄이지 않았고요. 잘 만큼 자고 수업 시간, 학원 시간과 따로 혼자 학습하는 시간을 분명하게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교회 봉사는 주로 어떤 걸 하셨나요?
교회 봉사는 몇 번 안 했어요. 두세 번 정도? 대신 학교에서 수요일마다 가는 외부 봉사를 한 곳에 이 년 동안 갔는데 그 부분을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.
독서는 총 몇 권을 읽으셨나요?
저는 일 학년 때 열 권, 이 학년 때 열 권, 삼 학년 때 일곱 권으로 총 스물일곱 권을 읽었습니다.
주로 어떤 교회 대회를 나가셨나요?
저는 대회란 대회는 다 나갔던 것 같아요. 영어 발표, 독후감, 수학, 과학, 동아리 발표, 심지어 한자 대회까지 나갔었답니다.
고삼 수험생활을 코로나 상황에서 보내셨는데 어떻게 내신을 유지하실 수 있었나요?
저는 지금 나가서 노는 사람은 삼 류, 지금 나가는 사람은 이 류, 지금 앉아서 공부하는 사람은 일 류다 라는 자세로 공부에 더 집중하고자 노력했답니다.
화학 관련 동아리에서 어떤 활동을 하셨나요?
화학 동아리에서는 여러 실험을 따로 하기도 하고 아니면 다른 대회에 따로 나가기도 하고 혹은 부스를 열어서 다른 사람께 체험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일도 했습니다.
영송여고를 졸업한 후 재학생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?
지금은 다들 <laughs> 탈영송 탈영송 할 텐데 졸업하고 나면 그때가 좋았다고 생각하게 될 거예요. 피하지 말고 즐겁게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아요.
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안녕!